오빠 뭐 할 거야? 나 한우, 한우 숯불구이.
너 한우 먹을 거지? 나는 양갈비.
오빠 양갈비?
면 왜? 확실히 이해용도가 이거 뭐 전복?
까먹었어.
먹물.
음. 빵 안 따가워? 입?
응. 생각보다 안 짜다.
음. 맛있네. 난 이렇게 먹어야지. 과자 올려서. 이렇게. 짜잔. 오빠도 보여드려. 나 트러플 안 좋아하네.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까지.
맛있다. 짭조름하니.
음.
맥주가 생각나는 맛이야.
짜잔.
내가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.
냄새나?
다 내가 낼 뻔했어. <clears throat> 그 특유의 향.
나 맡아볼래.
이만큼 먹어볼래?
아니, 먹진 않고 맡아볼래.
그렇지?
비닐 탄 향.
<clears throat> 고급. 고급이라서.
비닐이 탄 게 아니라 뜨거운 데서 비닐이 녹은 향. 잡히나? 괜찮아?
먹어, 물 먹어.
네, 생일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드세요.
응.
글씨 잘 썼네.
응. 하트야.
저희 디저트로는 초콜릿 타르트와 바닐라 아이스크림이고요. 중간에는 커피 하듯이 간단한 다과 함께 올려드렸습니다. 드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와, 예쁘다.
찍어줘, 그거?
응.
어플로?
<laughs> 안녕. 우와.
대박, 여기 놀 헐, 사람 진짜 많은데? 우와. 그만 찍고 빨리 와. 여기 갈 거예요.
야들리 치킨 하나랑요. 네. 남심 그 떡볶이? 네. 그거 하나랑 카스생맥 500 하나랑 네. 페일에일 하나 주세요. 얘는 깔끔해. 찹쌀.
퇴근길.
뼈 발라줘야 돼.
존맛탱.
오, 깨기 짱 많아. 아, 오빠 밀떡 좋아하는데. 아, 쌀떡 좋아하는데.
쌀떡 좋아하는데?
여기 밀떡이야. 오빠 튀김 살릴래? 여기 김말 있는데?
그냥 맛있게 먹을게요. 오빠가 <laughs> 내 거. 짠. 안녕.